개발행위 허가라고 표현하는 거는 국계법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 그럼 산지전용 허가의 주부처는 어디냐? 마찬가지로 농지법에 의한 농지전용 허가 또한 주부처가 어디냐? 그리고 우리가 공장 설립 허가를 내잖아. 공장 허가 내는 거가 주부처가 어디냐? 도시지역을 뺀 비도시 지역에서 토목측량 설계사무실이 더 강할까요? 건축 설계사무실이 더 강할까요? 지목 변경을 하는 필수적인 여건이 건축준공일까요? 아닐까요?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땅을 허가내는 거가 국토이용 및 계획에 관한 법률, 즉 국토교통부에서 정의한 거거든요. 개발행위 허가는 줄여서 국계법이라 그래. 국계법. 그래서 국계법에 의한 개발행위 허가라는 게 있어요. 개발행위 허가라고 표현하는 거는 국계법 범주 안에 들어가는 거. 또 우리가 허가를 낼 때 산지관리법에 의해서 산림대체 조림비, 즉 산지 전용비를 내고 하는 산지 전용, 전용 허가가 있어요. 그럼 산지 전용 허가의 주부처는 어디냐? 산림청이고 당연히요. 마찬가지로 농지법에 의한 농지 전용 허가 또한 주부처가 어디냐? 농림축산식품부예요. 그리고 우리가 공장 설립 허가를 내잖아. 공장 설립 승인서, 오리지널 공장, 제조약 말고 공장. 공장 허가 내는 거가 주부처가 어디냐? 산업통상자원부예요. 산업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을 발생시킨 산업통상자원부. 이걸 줄여서 우리가 산업집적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산업집적법. 큰 틀에서 네 군데가 있는 거예요. 도시지역하고 비도시지역 구분하실 줄 알죠, 그건요. 그럼 우리는 화성 같은 경우는 비도시 지역이 많잖아요. 평택도 그렇고. 결국은 이 비도시 지역에서 개발하는 법, 거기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법이 국계법이란 말이에요. 개발행위 허가, 개발행위 허가. 근데 하다가 보면은 개발행위 허가 코스를 밟아야 되는 게 아니고 쟤는 저 임야는 산지관리, 산지관리법으로 조조, 조조된다. 이렇게 딱 이렇게 생각 판단하는 경우가 있어요. 개발자가 판단할 때 국계법으로 조조되냐, 산지관리법으로 가야 되냐, 농지법으로 가야 되냐, 산업집적법으로 타겟을 돌려야 되는지를 판단을 잘 할 줄 알아야 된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면은 개발업자는 최대한 많이 뽑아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유리하게 허가를 내야 되니까. 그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국계법상의 국토이용 및 계획에 관한 법률, 국계법의 개발행위를 먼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개발행위 허가 낼 때 큰 틀에서, 비도시 지역의 큰 틀에서 농지개발행위 허가 내는 경우가 있고 산지개발행위 허가 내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농지개발행위 허가 내는 거를 먼저 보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토지 매입을 해서 토지 매입을 해서 농지 개발, 개발행위 허가 내는 절차. 비도시 지역에서는 우리가 인허가를 낼 때 통상 투톱 있죠. 용역업체가 인허가 낼 때 어디 어디예요?
토목측량 설계사무실, 그 다음에 건축 설계사무실. 이 투톱 체계가 우리가 인허가 낼 때 맡겨야 되는 용역사예요. 도시지역을 뺀 비도시 지역에서 토목측량 설계사무실이 더 강할까요? 건축 설계사무실이 더 강할까요? 비도시 지역에서. 토목측량이 훨씬 세요. 그 권한이라던가 범주 역량이 훨씬. 그 말을 거꾸로, <laughs> 거꾸로 해석하면 뭐다? 토목측량 설계사무실을 잘못 만나면 어떻게 된다? 라는 얘기 한마디로. 예. 비도시 지역에서는 건축 설계사무실보다 토목 설계사무실이 더 중요하다. 그럼 거꾸로 도시 지역에서는요. 그렇죠. 도시 지역, 주거지역, 상업용지, 공업용지가 있는 도시 지역에서는 건축사, 건축 엔지니어링이 훨씬 강해요. 여러분들이 토목시공업체나 건축시공업체 보는 법칙이 있는데, 시공업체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자금력이 무조건 튼튼해야 돼요. 재무제표를 보던 뭐 잔고증명을 보던 이 회사가 토목시공이든 건축시공이든 자금력이 튼튼한지 안 한지 알아보는 게 일 번. 두 번째는 내가 지, 지으려고 하는 거, 뭐 주택이든 공장이든, 뭐 주택도 뭐 고급주택도 있고 뭐 등 많잖아요. 주택이든 공장이든 빌딩이든 그 종목을 많이 접어서 이력이 많은 업체. 그리고 토목공사도, 여러분들이 토목공사가 되게 탄력이 큰 거 아세요? 토목공사가 A개발업자, B개발업자, C개발업자 또는 A시공사, B시공사, C시공사가 토목공사할 때 다 금액이 틀려요. 같은 토목도면을 보는, 공사도면을 보는데. 그게 왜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절성토 할 때 덤프가 흙을 날르고 흙을 붓고 흙을 빼고 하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공사를 빨리 하느냐에 따라서 인건비와 장비비가 많이 세이브되는 거고요. 토목공사도 여기다가 엘오용벽을 칠지 콘크리트 옹벽을 칠지 보강토 옹벽을 칠지 식생블록을 칠지에 대해서 단가 확 틀려지는 거고요. 그런 기술 하나하나 하나에 대해서 경험이 많고 절감을 많이 할 수 있고 스킬이 있는 노하우가 있는 시공사가 있는 것이고, 토목공사 같은 경우는 그냥 에프엠대로 그냥 돈만 때려붓는 공사업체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제 밑에 포진되어 있는 게 당연히 우수, 우수한 애들이 있겠죠. 현실적으로. 같은 공사를 해도 저렴하게 할 수 있고 같은 공사를 해도 노하우 있게 할 수 있는 애들, 결국은 돈을 절약할 수 있는 애들이 있다는 얘기죠. 계속 붙어, 저, 저한테는 이렇게 돼 있을 수밖에 없죠. 생태계는 제가 다 끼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특히 토목공사 같은 경우는 정말 차이가 크기 때문에 토목공사 시공업체는 잘 골라야 된다. 우리가 농지를 사서 인허가를 낼 때 계약을 했어요. 매입을 했어. 그러면 아직 계약 단계니까 토지, 토지주가 엄연히 살아있잖아요. 그럼 토지주한테 우리가 우리 매수인, 개발자든 매수인 앞으로 이제 개발행위 인허가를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매도인한테 우리 뭘 받아야 되겠어요, 처음에?
토지사용 승낙서 받아야겠죠. 토지사용 승낙서라는 동의서를 토지주 인감 첨부해서 받아서 매수인 앞으로 인허가를 접수를 해야 되죠. 그럼 인허가 접수할 때 우리가 그 인허가 접수해주고 설계도면 그려주는 데가 토목설계 사무실이고, 그럼 토목설계 사무실하고 우리 매수인하고 개발자하고 토목설계 사무실하고 토목용역계약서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토목용역계약서도 잘 쓰셔야 되겠죠. 토목용역계약서도 잘못 쓰거나 하면은, 그래서 토목설계 사무실도 악인 만나게 되면은 또 지읒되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어? 토목설계 사무실이 예를 들어서 토목설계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농지 같은 경우는 평수가 작으면은 건당으로 받고요. 그리고 농지 평수가 커버리게 되면은 그때는 평당가로 제시를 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보통 농지가 한 건으로 치게 되는 거는 얘네가 보통 삼백 평 미만을 한 건으로 쳐요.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그래서 삼백 평일 경우에는 얘네가 농지 삼백 평일 경우에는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이 정도면은 뭐 건당에서 삼백만 원 해가지고 이 토목설계비 용역비를 삼백만 원을 받는단 말이에요. 삼백 평일 경우 한 건 정도. 근데 만약에 천 평이라던가 오백 평이라던가 평수가 늘어나잖아요. 이때부터는 설계 사무실이 건으로 안 치고요. 평당가로 그때 제시를 해요. 설계 사무실 농지 같은 경우는. 그러면 평당 만 원, 평당 만 원에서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설계 사무실에서 받아요. 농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자, 삼백 평을 내던 오백 평을 내던 천 평 허가 내던 건당 한 건당 삼백을 받던 만 원씩, 평당 만 원씩 계산해서 오백을 받던 천만 원을 받던 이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이 농지를 이 목적하는 평수를 허가내주는 절차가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한 토지주 동의서를 받고 매수인 명의로 허가를 집어넣죠. 그럼 허가를 집어넣을 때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농지, 농지 허가 들어갈 때 어떤 설계도면을 보통 그리겠어요? 되게 많긴 많거든요, 서류가. 근데 다 차치하고 우리 핵심적인만 알면 되니까 토목공사 도면을 그려. 토목공사 도면, 토목시공 도면을 그린단 말이에요. 그 토목시공 도면의 이름이 전문 용어로 뭐냐면은 토지 이용 및 피해 방지 계획 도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토지 이용 및 피해 방지 계획 도면이라고 하는데, 이 도면을 여러분 보신 적 없죠? 이런 도면들이 토목공사하는 도면이에요. 이게 토지를 절성토하고 옹벽을 치고 배수관을 빼는 토목공사 도면이에요. 이, 이 도면이. 이거 말고 구족도, 그리고 평면도, 그리고 횡면도, 측면도 다 그려가지고 우리가 그 여러 가지를 딱 포개가지고 우리가 토목 인허가를 집어넣는 거예요. 보통 통상적으로 허가가 한 달 내지 두 달이 걸린단 말이에요. 허가 빼는데.
그렇게 해서 토목 허가증이 나오게, 나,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될까요? 토목 허가증이 나왔으니까. 토목 허가증이 나오려면은 농지 전용 부담금을 내야 돼요. 농지 전용 부담금을. 토목 허가증이 나오기 전에 화성시청에서 통보서가 날라와요. 농지, 농지 전용비를 내라고. 그러면은 공시가의 이십 퍼센트, 상한가는 해배당 제곱미터당 오만 원이고요. 농지 전용 부담금을 화성시청에 납부하면은 그제서야 개발행위 허가증이 나오는 거예요. 그럼 개발행위 허가증을 받았어요. 그럼 개발행위 허가증을 받아서 자, 이 삼백 평일 경우하고 오백 평일 경우하고 천 평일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삼백 평짜리 개발행위 허가 나오고 오백 평짜리 개발행위 허가 나오고 천 평짜리 개발행위 허가증이 나왔어요. 근데 삼백 평은 단일 건으로 해서 그냥 한 건으로 해서 허가를 뺐어요, 그냥. 그러면 이 다음 순서가 뭐냐면은 이 허가 난 거에 대해서 우리가 토목공사를 하잖아, 토목공사. 토목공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되겠어요? 측량을 해야 되잖아, 측량을. 그러면은 이, 이 땅에 대한 경계를 갖다가 경계 측량을 해야 돼, 경계 측량을. 경계 측량을 해서 우리가 경계 측량할 때는 나가봐야 돼, 안 나가봐야 돼요? 무조건 나가봐야 되죠. 건축주 본인이 나가시던 허가권자 본인이 나가시던 아니면 내가 토목공사를 맡길 토목공사 시공업체에서 나가던 경계 측량할 때는 무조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들 같은 경우는 어 일단 측량하는 걸 눈으로 봐야 되는 거야. 볼, 볼때기 박은 거를 경계를 봐야 되는 거야. 경계를 보고 시공팀도 경계를 보고 시공업자도 그렇게 해가지고 경계 측량한 다음에 이 삼백 평짜리에 대해서 이 허가 도면대로 공사를 시작하는 거야. 토목공사를. 이 허가 도면대로. 그런데 이거는 삼백 평짜리 조그만 거 같은 경우고, 만약에 이 천 평짜리를 설명할게요. 천 평짜리를 평당 만 원으로 해서 설계비를, 토목 설계비를 천만 원 주기로 해서 평당 만 원으로 해서 천만 원 주기로 해서 토목설계 사무실에서 허가를 냈어요. 근데 이거를 허가를 한 건이 아니고 두 건으로 했네. 두 건으로. 두 건으로 오백 평씩 허가 낸 거, 오백 평씩. 어? 오백 평씩 두 개 허가 내, 두 개, 두 개 허가 냈어, 두 개를. 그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땅이 이렇게 있고 여기가 도로가 있어요. 도로가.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점점점점에서 여기가 오백 평, 여기가 오백 평. 그럼 허가권이 지금 몇 건이에요? 두 건이죠. 그럼 두 건일 경우에는 얘는 한 건이니까, 얘는 이렇게 한 건이니까 경계 측량만 하면 됐는데 얘는 측량을 뭘 뭘 해야 되겠어요? 얘는 경계 측량, 분할 측량을 또 들어, 같이 들어가야 돼요. 경계 분할 같이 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경계 측량을 해야 되고 요 점점점을 분할 측량해야 되고, 그래서 경계 측량과 분할 측량을 두 개를 같이 들어가야 돼. 한꺼번에. 경계 측량, 분할 측량, 경계 분할 측량을 한꺼번에 들어간다. 한꺼번에 들어가서 이 분할 측량까지 해야지만이 이게 분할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측량하는 날짜에 가면은 대한지적공사에서 경계 측량도 하고 여기 분할 말장도 찍어주거든요. 그럼 분할 말장 찍어주고 나서 성과도라는 거를 대한지적공사에서 나오게 나서 그 성과도를 첨부해서 이제 지적 공부 정리가 돼서 이렇게 분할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지대장상에 공부상에 딱 분할돼 버리면은 여기가 일 번지, 여기 이 번지 딱 분할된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분할된 다음에 우리가 토목공사를 이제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경계를 다 찍었기 때문에 우리가 경계점을 알기 때문에 토목공사를 이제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경계 분할 측량을 같이 한다. 자, 했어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측량한 다음에 우리가 열심히 토목공사를 하잖아요. 뭐 덤프도 들어가고, 뭐 포크레인도 들어가고, 어? 뭐 여기다 이제 옹벽도 쳐야 되니까 막, 막 시멘트 옹벽도 쳐야 되고, 보강토도 뭐 칠 땐 치고, 흉간 뭐 배수로도 다 빼야 되고 해서 토목공사를 막 이 도면대로 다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목공사 하고 있는 동안 허가권자는 놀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토목공사가 보통, 보통 한두 달 걸릴 텐데. 놀지 말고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허가권자는. 내가 건물을 져서 팔 경우와 땅으로 용지로 팔 경우에 따라서 스탠스는 틀려지는 거예요. 내가 용지로 팔 경우로, 내가 땅으로 팔 때, 용지로 팔 경우에는 이거 토목공사만 해서 그냥 팔면 돼, 그냥. 근데 내가 건물까지 여기다가 공장이나 제조장을 한 동, 한 동을 쳐서 팔 거야, 이렇게. 그래서 A동, B동 질 거야, 내가. 그러면 건물 져서 팔 경우에는 이 토목공사하는 동안 놀면 안 되겠죠, 허가권자가. 뭘 해야 되냐, 그 다음 코스. 건축 설계를 해야 되는 거야. 건축허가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럼 그때 필요한 용역사가 뭐예요? 건축 설계사, 건축사야, 건축사. 건축사 잘못 만나, 잘못 만나면 큰일 나고요, 당연히. 그러면 자, 내가 여기다가 공장 한 동, 공장 두 동을 지려고 해요. 그럼 이 공장에 대해서 우리가 설계 도면을 그려야 돼요. 지금까지는 토지에 대한 토목공사를 얘기한 거고, 이제 공장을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공장을. 그럼 공장을 짓기 위해서는 건축 설계사가 필요한 거고, 그럼 건축 설계 사무실에서 건축 설계를 한 다음에 그 설계 도면을 입혀서 <clears throat> 가까이 서류를 껴가지고 건축 허가를 신청한단 말이에요. 건축허가 신청한다고. 그럼 건축허가 신청을 해서 건축허가 나는 데까지도 보통 한 달, 한 달 보름 걸린단 말이에요. 허가, 허가 날 때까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건축 설계 도면 한번 본 적 있어요? 공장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공장 짓게 되면은 공장에 대한 철골 높이하고 에이치빔에 대한, 예를 들어서 여기가 땅이 있고 공장이 이렇게, 공장이 이렇게 있다고 칠게요. 아, 그림 못 그려가지고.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공장 처마야, 처마. 처마에서 여기 들어가는 게 공장 에이치빔이 들어가잖아요. 에이치빔이요. 그럼 에이치빔이 뭐 삼오공에 일칠오짜리 가로 세로가 들어가느냐, 사백에 이백짜리가 들어가느냐, 오백에 삼백짜리가 들어가느냐 해서 또 에이치빔이 또 뭐 현대제철 거냐 아니면 중국산이냐 그런 거에 따라서 또 빔값이 틀려요. 그래서 에이치빔의 높이나 그 두께 그런 거가 다 설계도면에 반영돼야 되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건축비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게 있고, 또 판넬 같은 경우가 조립식 판넬이지만은 그게 이피에스 판넬이냐 징크, 징크 판넬이냐 메탈 판넬이냐에 따라서 또 판넬 값이 또 틀린 거예요. 그리고 판넬 종류마다 또 금액이 다 틀린 거고요. 또 물론 모양도 틀린 거고, 좀 뽀대나게 하려면 좀 비싼 걸로 하는 거고. 건축 설계 사무실에서 이 공장 도면을 다 그리는 거야. 설계 도면을. 건축 설계 도면 그린다고요. 그 건축 설계 도면과 여러 가지 그 필증 부대, 부대서를 조합해가지고 우리가 건축 설계 사무실에서 건축사님이 건축허가를 들어가는데, 건축허가 들어갈 때 건축 설계도면, 건축법에 의한 건축 설계도면뿐만이 아니고 필수적으로 껴서 들어가야 되는 게 뭐겠어요? 토목허가증이에요. 토목허가증. 즉 개발행위허가증. 아까 여기서 오백 평짜리 두 개 허가 났잖아요. 그럼 허가증, 허가권이 그럼 두 개잖아요. 그럼 개발행위 허가증이 몇 개란 거예요? 두 개란 거잖아요. 그 두 개의 개발행위 허가증과 두 개의 개발행위 허가증하고 건축 설계 도면 등등을 포함해서 건축 허가를 들어가는 거예요. 허가를 들어가는 거예요. 토목 허가가 일 번이기 때문에 토목 허가가 안 나면 건축 허가가 아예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토목 허가증 첨부해서 건축 허가가 들어간다. 그래서 건축허가가 들어가서 건축허가 나오는 데까지 한두 달 걸리고, 건축 허가증이 나오게 되면은 그 다음에 뭐 해야 되겠어요? 착공을 신고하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건설사, 건축 시공사, 종합건설사든 단종이든 건축 시공사 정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건축 시공사를 정하는데 공장, 이제 공장 쪽만 일단 얘기할게, 헷갈리시니까. 우리가 공장 건물 통상적으로 우리가 백구십팔 제곱미터나 백구십구, 백구십구 제곱미터를 들어가거든요. 결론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십 평 있잖아요. 육십 평을 좀 안 되게 오십구 점 팔 평 이런 식으로 육십 평 조금 소수점 빠지게 오십구 점 팔 평 해서 오십구 점 팔 평이면 백구십팔 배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허가를 들어갈 때 그때는 건축 시공사가 종합건설사가 굳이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굳이 필요 없죠. 그냥 단종면허 된다는 뜻이에요. 일반, 일반 조그만 소규모 건설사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종건 필요 없이 일반 면허 있는 건설사에 맡기던 아니면 개인 건설업자한테 맡겨가지고 우리가 육십 평 미만으로 할 때는 신고사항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공장을 질 수 있는데, 육십 평이 초과되면은 당연히 종합건설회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종합건설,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육십 평으로 짓던 육십 평 미만으로 짓던 육십 평 초과해서 백 평, 이백 평, 이백 평을 짓던 간에 건설사하고 계약을 해야 돼요. 계약을. 시공계약. 그 다음 순서가. 근데 건설사하고 계약 잘못하면 큰일 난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건설사하고 계약할 때는 분명히 유치권 포기약서 특약사항을 달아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경우에도 니는 유치권을 성립할 수 없다. 유치권을 무조건 배제, 배제한다. 그래서 유치권 포기에 대한 배제 특약을 무조건 쓰셔야 돼요. 시공계약할 때는. 그래서 유치권 배제 특약을 분명히 시공계약, 시공계약 특약을 넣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시공사하고 건축 시공에 대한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아까는 토목 시공했잖아요. 토목 시공할 때는 토목 시공업자, 건축공사할 때는 건축 시공업자인데, 종합건설사를 상대할 경우에는 종합건설사가 토목도 하고 건축, 건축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일반 건설업자도 토목 건축 다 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어요. 꽤 많아요. 여하튼 간에 토목시공업자든 종합건설이든 뭐 일반 건설업자든 간에 이 토목시공이나 건축, 건축시공 맡길 때는 그 건설업자, 건설업자, 건설법인이든 그 건설업자하고 계약할 때는 항상 유치권 배제특약 하나 넣으셔야 되는 거, 항상 무조건. 그렇게 해서 건축 시공계약을 해서 이제 건축허가가 났으면은 건축 시공계약을 하고 그 건축 시공계약서를 첨부를 해서 우리가 착공계 신청하는 거야. 착공 신청하는 거, 착공 신청. 착공 신청하는 게 먼저가 아니고 건설사, 건설사 정하는 게 먼저예요. 건설사랑 계약을 해서 건설사 계약, 건축 시공 계약서가 첨부가 돼서 우리가 착공 신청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착공 신청을 하면은 사 일인가 오 일 만에 건축 시, 건축 착공 승인을 넣게 되면은 건축 착공계, 건축 승인서라 그래요. 건축 착공 승인서가 사, 오 일 만에 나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착공 신청을 하고 건축 사, 사, 건축 착공 승인서가 사, 오 일 만에 떨어지고, 그러면 건축 착공 승인서가 나왔으니까 이제 건물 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 그렇게 해서 건물을 짓고 이제는 또박또박 짓고 나서 나중에 건물이 다 져지게 되면은 일단은 건물의 벽체와 지붕이 완성될 경우 건축 시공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완성되면은 첫 번째 떨어뜨려야 될 준공이 뭐예요? 토목준공이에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옛날이라면은 뭐, 뭐 또 노무현 때라고 해야 되나? 그 이전, 이전에는 요즘 요, 여러분들이 토목준공이라고 표현하면은 무슨, 무슨 뜻이겠어요? 토목준공. 토목준공, 즉 개발행위허가 준공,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 그게? 토목준공이라고 함은 지목 변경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전답 임야에서 공장부지 장으로, 전답 임야에서 주택부지 대지로. 그래서 지목 변경을 발생시키는 게 토목준공이에요. 그러면 토목준공이 되려면은 지금 현, 현행법상은 건축 외형이 다 져 있어야 돼, 지금은요. 옛날에는 농지전용 허가비, 산지전용 허가비만 내도 지목이 바뀌었어요. 형질, 그거 형질 변경이라고 그래요. 형질 변경이 돼서 지목이 바로 바뀌었어요. 전용비만 내면 바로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이제 현대시대에서는 지목만 바꿔놓고 땅 투기하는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언젠가부터 막았어요. 옛날에 막아서 지금은 네가 주택 원했으면 집을 줘. 네가 공장 원했으면 공장 줘서 조업을 해. 지금은 무조건 사용을 하게끔 돼 있어요. 법 취지가. 투, 투, 투기하지 말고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건물이 벽체와 지붕 거의 공정률의 칠십 퍼센트, 예를 들어 칠십 퍼센트 이상 정도가 돼야지만이 지금은 토목준공을 지금 내죠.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건물이 준공이 아니고 건물이 어느 정도 완공돼야지만이 토목준공이 난다. 지금은. 이해하셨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지목 변경이라고 하면 전답임야에서 장, 대, 주, 잡종지 바뀌는 거가 이제 지목이 바뀌는 거가 지목 변경인데, 지목 변경을 하는 필수적인 여건이 건축 준공일까요? 아닐까요? 또 헷갈리시죠? 여기서. 건축준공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토목준공이에요. 땅에 대한 준공, 개발행위 준공, 토목준공이 나면 지목 바꿀 수 있어요. 건축준공까지 안 가도 돼요. 그렇게 해서 건설사와 계약을 해서 계약서 첨부해서 건축 착공 신청을 해서 사, 오일 만에 착공 승인이 나, 나와서 이제 건물을 때려 짓는 거고, 건물을 몇 달 있다가 건물이 다 젖을 때쯤 토목준공이 나는 거고, 이제 토목준공이 나, 나고 나서부터 이제 며칠 있으면은 건물이 다 완전히 져 있겠죠, 다. 그러면 건물이 완전히 져 있으면은 그때 뭐 신청해야 돼요? 건축 준공 신청을 해야 돼요. 건축 준공 신청할 때 건축 준공 신청할 때 많은 서류가 들어가겠죠. 뭐 정화조 필증이 됐던, 뭐 통신 소방 필증이 됐던 등등등, 뭐 판매 같은 경우는 판매 시험 성적서가 됐던 등등등이 다 들어가서 건축 준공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때 또 빠지면 안 되는 게 뭐예요? 토목준공 필증이에요. 건축 준공을 내려면은 토목준공 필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말한 대로 건축허가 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개발행위 준공 필증이 있어야 된다 했죠? 토목준공 필증 있어야 된다 했죠? 그럼 마찬가지로 건축 준공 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토목준공 필증 있어야 되는 거 맞아요. 그게 들어가야 또 토목준공 필증이 또 첨부가 돼야 건축준공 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렇게 해서 농지의 건축준공까지의 일련의 과정이고요. 그러면은 아까 내가 뭐랬어요? 토목준공 나면은 지목을 바꿀 수 있다 없다 그랬어요? 지목 변경 신청할 수 있다 했어? 못, 못한다 했어요? 할 수 있다 했죠? 그럼 지목 변경 신청해서 지목 변경 되면은 뭐가 나올까요? 지목 변경 취득세가 나와요. 그러면 지목 변경 취득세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통밥으로 그냥 계산하시면 돼요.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 자, 디벨로퍼라는 거는 모든 법을 다 깊숙이 알 필요가 없다고 내가 분명히 처음에 얘기했죠, 옛날에. 그냥 축구 감독이다, 나는. 어? 그러면 한 선수 선수의 역량만 알면 되는 거고, 내가 축구를 잘 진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 골만 잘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결과만 좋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디벨로퍼라는 거는, 개발업체라는 거는, 시행사라는 거는 이 분야도 어지간하게, 이 분야도 어지간, 이 어지간이라는 거는 핵심 포인트만 알면 되는 거예요. 핵심 포인트만, 각 분야마다 핵심 포인트만 꿰뚫어 봐서 다 내가 느낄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다. 내 몸에 다 뼈까지 녹아, 녹아 있으면 되는 거야, 다. 그럼 놓, 놓치질 않아요. 뭐 일일이 뭐, 뭐, 뭐 세법이 뭐 몇 조에서 몇 항이다, 뭐 민법 몇, 뭐, 뭐, 뭐 그런 필요 없어요. 그냥 그 메커니즘만 이해하고 감만 잡고 있으면 되는 거야, 개발업자는. 그것만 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 건데, 그게. 여러 분야 다 섭렵해야 되니까. 자, 그런 거고. 그래서 지목변경 취득세도 약 이 퍼센트 보시면 되는 거예요. 뭐에 대한 이 퍼센트냐면은 농지나 임야, 원형지일 때, 생땅일 때, 자연땅 원형지일 때 공시지가와 지목이 바뀐 대지, 장, 주유소, 어? 또 잡종지 많, 많잖아. 대지화돼 있는 거, 형지변경된 거. 이 바뀌어 있는 지목과 원형지, 바뀌어 있는 지목의 공시가, 그리고 원래 자연땅이었을 때 공시가의 차액의 이 점 이 퍼센트예요, 원래는. 농어촌 특별세가 있어서 원래 이 점 이 퍼센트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퍼센트라 외우시면 돼, 이 퍼센트라고 그냥. 그래서 공시가 차액의 이 퍼센트 정도를 지목변경 취득세를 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법인 같은 경우는 그 이 퍼센트를 다 때려맞는 게 아니고, 어, 그 지목이 바뀔 때 들어가는 개발 비용이라던가 등등 비용도 있잖아요. 그걸 다 차감을 다 해줘요, 법인, 법인은. 그래서 법인은 더 싸게 먹고요. 하여튼 이 퍼센트로 외우시면 돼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삼백 평짜리가 임야에서 또는 전에서 장으로 바뀐다. 그 이 퍼센트 공시가 차이가 이 퍼센트 해봤자 뭐 몇백만 원 정도 수준? 뭐 그밖에 솔직히 안 나와요. 뭐 또 공제 공제 해주는 게 있어가지고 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개발 게임에서 지목변경 취득세는 별거 아니에요. 미미한 거예요. 몇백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개발할 때요, 취득세, 양도세, 개발부담금, 아, 전용부담금 몇 가지가 있잖아요. 그거를 항상 사전에 미리미리 그걸 탐색해야 돼. 미리미리 항상. 개발부담금은 피하는 방법도 많고 절세하는 방법도 많고 뭐 등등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개발부담금 편을 다뤘을 때 그거를 내가 어지간히 해드릴 거고, 그리고 아, 요거 한번 요거 좀 보여드릴까? 이거 보이시죠? 개발부담금 업무 편람이라는 거. 두께가 이렇거든요. 저도 아까 말했죠. 축구 감독이지, 어? 내가 변호사가 아니고 내가 건축사가 아니잖아요. 저는 그냥 디벨로퍼예요. 그래서 시행사 운영한 대표고요. 그러면은 아까 말했잖아요. 각 분야에 대해서 감을 다 잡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핵심 포인트만 다 깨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궁금한 건 나도 지금 찾아봐야 돼. 찾아, 맨날 찾아봐. 저도 마찬가지로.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어지간한 포인트는 다 알고 있지만은 세밀하게 또 저도 들여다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개발부담금 업체는 이걸 다 꿰고 있단 말이에요. 다. 이 몇 건을 다 깨고 있더라, 개발부담 업체는. 이해했어요? 그래서 각 전문 분야 따로 있는 거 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